네, 지금부터 널널한 박교수의 C 강의 포인터와 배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배열의 필요성에 대해 살펴보자면요. 고객 10명의 정보를 우리가 A라고 하는 이름으로 저장해야 되겠다. 그러면 A0, A1, A2, A9 이렇게 변수를 선언해야 되겠죠. 그죠? 10개의 변수를 선언해야 되는데 고객이 1000명이다. 그러면 이거 1000개의 변수를 선언해야 되잖아요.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죠. 그죠? 이때 배열을 사용하여 1000명의 정보를 저장할 때는요. int a 꺽쇠 1000 꺽쇠 닫고 세미콜론 이러면 돼요. 굉장히 편리하죠. 그죠? 이렇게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타입, 여기서는 int형이죠. 그죠? 동일한 타입의 데이터가 여러 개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의 저장 장소를 말합니다. 이 저장 장소의 이름이 배열명이고요. 저장된 데이터는 인덱스를 갖고 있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걸 가지고 참조를 합니다. 그러면 C하고 배열을 살펴보면요. C에서 포인터와 배열에 대해 살펴보면 C 언어는요, 재밌는 게 이 배열을 포인터 변수를 이용하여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배열을요. 포인터는 배열처럼 사용 가능하고요. 인덱스 표기법을 포인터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int a 꺽쇠 10 이런 게 있으면요. 배열명 a는 배열을 말하고 배열의 첫 번째 객체는요. A 꺽쇠 제로죠. 그죠? 그래서 배열명 a는 배열의 첫 번째 객체인 A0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랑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초기화 배열이라고 해서 int a 꺽쇠 5 equal 20, 30, 40 이렇게 선언하게 되면요. a라고 하는 배열에 다섯 개의 정수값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가 확보되고 순서대로 20, 30, 40 값이 들어가겠죠. 그죠? 예, 이 변수들은 주소값 예를 들어 6, 5, 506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그 값이 4, 그죠? 4바이트니까 이렇게 4씩 증가하면서 메모리에 저장이 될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배열의 첫 번째 원소에 접근할 때는 A 꺽쇠 0 이렇게 첨자 인덱스를 써서 접근하는 거죠. 그죠? 두 번째는 A 꺽쇠 1, 세 번째는 A 꺽쇠 2 이렇게 이제 배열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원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표현식인 똑같은 배열인데요. A0를 A0라고 하는 것은 배열의 첫 번째 요소죠. 그죠? 이 첫 번째 요소도 어떤 주소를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주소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가 있죠. 그 포인터 변수가 바로 A예요. A. 그러니 우리가 이 주소값의 원소에 첫 번째 원소의 주소값에 접근할 때는 asterisk A 가지고 접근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포인터 변수 A에다가 asterisk를 쓰면 포인터 변수의 주소값에 있는 그 원소를 참조하잖아요. 그러니 얘가 20이랑 같은 거죠. 배열 A의 첫 번째 원소는 asterisk A. 그럼 두 번째는요. A 플러스 1을 해줘요. 그리고 거기 asterisk를 해줍니다. 플러스 1은요, 한 바이트 건너뛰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원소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여기서 4바이트를 건너뛰고요. 4바이트를 건너뛰면 배열 A의 두 번째 원소가 나오죠. 배열 A의 세 번째 원소는요, asterisk A 플러스 2와 같은 형식으로 지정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배열명 A는요, 배열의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 변수거든요. 그러니 A 꺽쇠 제로하고 asterisk A 플러스 제로 이거는 같아요. 마찬가지로 A 꺽쇠 1과 asterisk A 플러스 1은 동일한 표현식인 거죠. 사실 이거를 요 예제를 통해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통해 살펴보시면요. 배열 A에는 다섯 개의 원소를 연속적으로 집어넣을 수 있죠. 이렇게 선언을 하고는 세 개만 넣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요, 자동으로 0, 0 이렇게 초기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것은 생략 가능합니다. 자, 이제 A를 한번 출력해 봅니다. %P로 이렇게 A를, 그죠? 그랬더니 0x7FF5 FB FF750이 됐죠. 그죠? 자, 이제 A의 첫 번째 원소, 그죠? 인덱스를 가지고 접근했죠. 이놈의 주소를 찍어 봤더니, 그죠? 이렇게 찍어 봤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보세요. 배열명하고 배열의 첫 번째 명의 주소값이 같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배열을 이와 같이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하는데 이 인덱스 표현을 포인터의 인덱스 표현으로도, 그죠? 포인트 변수에다가 더하기 1을 하고 포인트 변수 A에다가 더하기 0을 하고 1을 하고 2를 하고 그리고 그 원소에 접근하는, 그죠? 이런 방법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값을 실제로 출력해 보시면 이와 같이 나오는 거죠. 즉 A 꺽쇠 제로 하고요. asterisk A 꺽쇠 asterisk A 플러스 제로는요. 이 표현식은 약간 다르지만 똑같은 메모리 공간을 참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요. 우리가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동적 할당을 통해서 메모리를 할당받고 그 할당된 메모리를 여러 개를 할당했을 경우 배열을 통해서 저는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동적으로 메모리를 할당받아 배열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하는데 이렇게 하려면 할당 공간의 크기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int a 꺽쇠 5 이와 같이 하게 되면 다섯 개의 정수형 변수를 저장할 메모리 공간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똑같은 방법으로 가로 열고 int asterisk malloc 5 곱하기 size of int 이렇게 해도 다섯 개의 정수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가 할당됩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malloc으로 할 경우 동적으로 할당받는 거죠. 그죠? 뭐 동적으로 할당받았으니 나중에 반환 free를 써야 된다는 것 앞에서 우리 배우셨죠? 자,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ize of int, 그죠? 정수형 변수의 크기만큼 거기다 곱하기 5를 했죠. 그죠? 그러니 정수형 변수 5개를 넣을 수 있는 연속적인 메모리를 allocation 했고 그 allocation 된 메모리를 A가 참조합니다. 그죠? 그리고 참조한 메모리에 가가지고 첫 번째는 제일 앞에는 20을 넣습니다. 여기에서 A만 했는데요. 사실은 이거는 이거랑 같은 거죠. 플러스 제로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1, 두 번째 원소 접근할 때는 A 플러스 1이라는 방법으로 접근하고요. 세 번째는 A 플러스 2라고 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죠? 요거는 asterisk가 붙은 이유는요. 포인터 변수가 참조하고 있는 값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출력해 보는 거예요. 출력할 때 앞에 봤던 것처럼 A 꺽쇠 1과 asterisk, 아, A 꺽쇠 i와 asterisk 가로 열고 A 플러스 i를 쓰는 거죠. 이 두 가지 방법을 써서 하게 되면요. 출력 결과가 같아집니다. 두 가지 표현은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free 시켜주면 이제 동적으로 할당된 메모리 해제까지 끝난 자, 이 프로그램의 결과는 위와 같이 나오는데요. 즉, 여기에서 보는 바와 같이 A 꺽쇠, A 중괄호, A 대괄호 I와 asterisk A 플러스 I는 표현식은 조금 다르지만 동일한 메모리 공간을 참조하는 거예요. 정리를 드리자면 C 언어에서는요, 배열하고 포인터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터를 배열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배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배열의 첫 번째 배열 원소의 주소값을 가지는 포인터 변수랑 같아요. 그리고 동적 할당을 통해서 여러 개의 기억 공간을 할당받은 다음에 우리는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 혹은 배열 변수를 통해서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네, 강의 마치겠습니다.